오렐레 오렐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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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 김보경 선수 왔습니다.
김보경 선수 왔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우리 또 유튜버.
자, 유튜버 우리의 경쟁 상대.
네. 네, 경쟁 상대예요, 사실.
네, 네. 자, 아니요, 가까우지 마세요, 가까우세요.
아, 예, 예, 예.
사회적 거리를 둬야 되니까. 자, 이쪽에 마이크 잡아주세요.
잡을까요? 네네.
네, 마이크 잡고.
아, 안녕하세요. KBK 폴TV 유튜버 KBK 전북현대 미드필더 KBK입니다.
이거 안 되는데? 이야! 아, <laughs> 우리 TV 와가지고 KBK 방송을 얘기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와!
이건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위대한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힘을 얻고 싶어서, 예, 아, 예, 예.
네. 아, 뭐 그렇다면 저희가 지금 구독자 수 몇 명이에요?
한 3만 명 정도 넘는 것 같습니다. 예.
오. KBK <laughs> 팬 여러분들, 저희 한 3만 명만 와주시면 10만 명 되면 구단에서 브라질 보내주기로 했거든요.
아, 네.
저기 예.
편도로?
<laughs> 아니 배로 왕복.
아니. 아, 배로.
배로 왕복.
아, 배로.
그런데 KBK도 같이 갑시다.
1년 걸려요.
배로 가는 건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이게 먼저 비행기 타고 예, 오세요.
예, 예.
그러면 <laughs>
도착 시간만 맞춰주시면은.
아, 예.
6개월 전에 출발할게 우리는.
예, 각 하나 나오네요.
네.
괜찮네요. 예, 아, 예.
예. 김보경 선수 지금 근데 오늘 가장 늦게 출근하는 선수입니다.
좀 시간 맞춰서 왔는데, 예.
오늘 지금 몇 시까지 와야 되죠?
지금 몇 시인가요?
아니요.
<laughs>
<laughs> 몇 시까지 원래 가야 돼요? 몇 시까지?
2시까지 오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2시 7분입니다.
예. <laughs>
<laughs> 그래, 오늘 점심 뭐 먹었습니까?
아, 칼국수 먹었습니다.
아, 바지락 칼국수죠.
네.
느낌이 딱 보니까 얼굴 알 것 같아. 바지락 칼국수.
오.
딱 같이 먹은 사람이 와이프는 아니야.
네.
손준호 선수? 홍정호? <laughs> 누구였지?
이용.
이용 선수.
아, 이호 선수.
<laughs> 여기서 바지락 냄새가.
뭘 뺏겼나 보네요?
아, 아니, 뺏겼다. 그렇게 표현하십니까? 팬들에게 드리는 건데.
아.
저기 우리 김보경 선수 요즘 이렇게 있으면서 가장 그 잘 맞는 선수가 누굽니까?
네. 저는 이용 선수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집도 가깝고, 예, 밥도 많이 먹고 해서.
이용 선수.
예.
예전에 이재성 선수고 그렇게 합이 잘 맞았잖아요.
같은 이씨라서 좀 뭐가 맞는 게 있더라고요. 예.
어디십니까?
이재 선수요?
예.
전주 이씨 아닙니까? 아, 저는 예, 그렇게 알고 있는데.
<laughs> 예.
저는 이재 선수가 전주 이씨인 줄 알았어요. 전주에 아주 피를 묻고 뼈를 문다고 해서. 예.
아, 자, 이용 선수의 모자, 그리고 뭐 이런 게 이제 또 최고급 목걸이. 이게 누구였죠?
김정훈 선수.
아니죠. 김정훈 선수는 이거고 이성윤.
이성윤 선수.
우리 김보경 선수는 우리 팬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거가 뭐 없나요?
와. 아, 순간 뭘 줘야 될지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네.
옷걸이 보고 살짝 부담이 나아지네요. 예. 부담이 없네요.
<laughs> 예, 어떤 거 한번 저기 가방 한번 뭐, 예, 예.
예. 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네.
저는
네. 재밌는 거 한번 줘보세요.
KBK가 쓰는, 예, 고급 향수를, 예, 제가 쓰는 거라는 걸 좀 확인시켜드리기 위해서 아까워서 쓰는 거 아니고요.
예. 이야! 네.
예. 예. 예.
<laughs> 아니, 자기한테 뿌리는 게 아니라 클럽하우스에 뿌리고 있어.
절대 아까워서 많이 쓰는 거 아니고, 예. 예. <laughs> 예.
거기다가 사인 한 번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이거 마지막에 이거 향수 대박인데요.
아, <laughs> KBK 구독이라고 썼어.
예. <laughs>
이야, 이 잔인한 사람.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전북현대 팬 여러분께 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굉장히 팬분들을 만나고 싶은데 여건이 좀 그렇지 못해서 굉장히 좀 아쉽고요. 그래도 언젠가 만날 수 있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저 훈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경기장에서 빨리 만나뵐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고요. 저희 KBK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축구톡톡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김보경 선수였습니다. 네.
혹시 이거 다시 돌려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네, 없습니다.
<laughs> 예.
네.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야 될 선물이 있죠. 자, 바로 최고급 럭셔리 옷걸이입니다. 자, 이거는 누가 협찬해 주셨나요?
이성윤 선수가
두꺼운 거 하나, 얇은 거 하나. 자, 이번에는 어떤 선물이죠? 홍정호 선수의 오늘 바로 약국에서 따뜻따뜻하게 구매한 마스크 무려.
KF80.
자, 이번에는 KBK 구독하시는 분들에게만 드린다고 하네요. 김보경 선수의 향수. 저희가 향을 한번.
이쪽에서
<laughs> 자, 바로 이 선물은요, 이용 선수가 늘 쓰고 다니는 모자입니다.
실착.
예, 실착 모자. 이거는 차를 코나를 타고 다니셔야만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커버. <laughs> 자, 그리고 이거는 한교원 선수가 몇 년 신었죠?
한교원 언제 산지 모릅니다.
7년 정도 신은 한교원 선수의 슬리퍼.
네.
라이온킹 이동국 선수의 다이어리입니다. 친필 사인이 있고요. 자, 본인의 사진. 1월부터 4월이 다 지났어요. 자, 마지막 8개월 쓸 수 있는 2020년 다이어리.
2020년.
<laughs> 많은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선수에게 뭐 응원의 메시지 아니면 재밌는 댓글 달아주시는 분에게 원하는 선수 마지막에 이름을 꼭 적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바비야 JP 홈쇼핑 끝!